안녕하세요, 이기호 프로입니다. 드라이버 멀리 치려고 빠르게 치는 거를 연습을 하셨을 텐데요. 다양한 걸 해보셨겠죠? 네. 이렇게 끊어친 경험이 있는 골퍼도 있을 거예요. 이렇게 끊어쳤는데 피니쉬를 안 하고 끊어치는 스윙을 했는데도 비거리가 생각보다 나가는 걸 경험해 보셨을 텐데요. 오히려 이 연습을 해서 더 나가신 분들도 있습니다. 이게 왜 더 나가냐면, 물론 헤드 스피드를 빠르게 하는 방법을 아셔서 이게 던져지는, 그러니까 몸통을 헤드가 추월하는 감을 느끼신 분들은 이걸 해도 피니쉬랑 거리 차이가 별로 안 나겠죠. 근데 몸통이 헤드를 리드를 하다가 헤드가 던져지는 느낌을 모르시는 분들은 피니쉬를 평소처럼 하던 크기에서 조금 피니쉬를 줄여주면은 몸 동작이 풀 턴한 거에 비해서 그만큼 줄어들었죠. 몸 쓰임을 줄임으로 인해서 헤드가 추월할 수 있는 이 타이밍이 생긴 거예요. 몸통이 덜 써지면서 헤드가 넘어가게 되시는 분들은 이 연습을 하시면은 효과적으로 비거리를 늘리실 수가 있어요. 피니쉬를 하시면 다시 거리가 줄어요. 백스윙 하시고 이렇게 샷을 끊어주시면 헤드가 넘어가는 감각이 없던 분들은 몸이 쓰임이 멈춰지면서 헤드가 던져져서 오히려 클럽 스피드가 증가하고 당연히 비거리는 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연습 방법은 간단합니다. 피니쉬 하지 마시고 끊어주는 거예요. 들어서 끊어주시는 거예요. 여기서 몸의 회전을 순간적으로 끊어준다는 건 팔을 멈추시는 게 아니라 가슴을 세워줄 거예요. 내 골반과 가슴을 이쪽에서 평상시 풀 턴한 기준으로 풀 턴보다 한 4분의 1 정도 덜한 느낌으로 세워주시면, 몸을 세웠을 때 몸을 이렇게 멈춰주면 이 헤드가 나가려고 하는 이 관성을 그대로 이용을 해서 멈춰주시면 돼요. 이걸 천천히 해볼게요. 백스윙하고 몸이 줄줄줄줄 돌다가 몸이 스탑을 했더니 얘도 스탑을 하면 안 돼요. 몸이 스탑을 했더니 팔도 스탑을 하면 안 되고 팔과 헤드는 계속 일을 해주셔야 됩니다. 몸이 쭉 돌다가 몸이 힘차게 돌다가 몸이 세워졌을 때 팔과 헤드가 덜컹 하고 나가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정지. 그때 팔을 정지하시는 겁니다. 백스윙하고 몸을 돌고 멈추면 정지.
백스윙, 몸통 회전, 회전한 다음에 몸을 정지를 시키면은 튀어나가고 그 다음에 피니쉬. 네. 이렇게 연습하시면 드라이버 비거리 늘리기를 하실 수가 있고, 다른 클럽도 적용하시면 더 정확하게 멀리 가실 겁니다. 몸쓰임이 조금 간결해졌으니까 4분의 1이 덜 도니까 조금 더 공을 간결하게 치시고 피니쉬까지 균형을 잡으면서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럼 또 다음에 좋은 레슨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이기호 프로였습니다.